미국 백악관이 자국 경제에 재앙적인 결과가 되리라며 디폴트, 채무 불이행은 선택지가 될 수 없다고 강조했다. 커린 잠피에어 백악관 대변인은 이십삼 일 정례 브리핑에서 어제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생산적인 회동을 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잠피에어 대변인은 양측 모두 디폴트는 선택지가 아니다 라는 점을 재확인했다. 예산 합의에 이르는 것만이 우리가 나아갈 길이다. 미국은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지출 삭감을 요구하는 공화당과 전년도 동일 수준을 원하는 백악관 간 대치로 디폴트 위기에 있다. 재무부는 오늘 유월 일일을 데드라인으로 제시했다. 바이든 대통령과 매카시 의장은 지난 구일과 십육일에 이어 히로시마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의 이후인 이십이일까지 세 차례에 걸쳐 만났으나 이렇다 할 합의점을 찾지 못했다. 잠피에어 대변인은 만약에 디폴트 사태를 재앙적이라고 표현하며 사상 첫 디폴트는 미국 국민과 경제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디폴트가 초래될 경우 최대 팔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불황을 초래하며 미국의 국제적 위상도 해를 입을 것이다. 디폴트는 지난 이 년 미국이 만들어낸 역사적인 경제적 진전을 깎아먹을 것이다. 미국은 빚을 떼어먹는 나라가 아니다. 우리는 청구서를 지불한다. 미국은 디폴트의 역사가 없으며 앞으로도 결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전 세계적으로 탈달러화의 붐이 일고 있고 달러의 몰락 그리고 미국의 권력이 점점 약해지려는 모습을 하고 있죠. 하지만 미국은 위기가 올 때마다 그들의 정책으로 인해 극복을 했었고 이번에는 과연 어떤 식으로 위기를 극복할까? 미국이 위험하다. 경제적 재앙이다. 이런 데이터들은 계속 쏟아지고 있죠. 하지만 미국이 과연 무너질까? 왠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계속해서 나오는 미국의 위기의 데이터들은 미국이 이번을 기회로 먼 일을 벌이려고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런 경제적 재앙을 극복할 수 있는 수단으로 비트코인과 금을 보유하라는 많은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들 또한 금을 사 모으고 있죠. 그리고 금 반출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좋죠. 물론 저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하지만 저는 비트코인보다 엑스알피가 먼저 인류에게 쓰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징적인 비트코인보다도 인류에게 화폐의 도구로서 쓰일 수 있게 진화하고 있는 엑스알피가 비트코인보다 먼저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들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졌지만 아직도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전 세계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죠.
그리고 투자하고 있는 이십 퍼센트조차도 암호화폐가 미래의 화폐의 도구로서 쓰일 것이라고 확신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xrp가 기축통화가 되고 전 세계의 화폐로서 쓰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극히 적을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아직도 리플을 보유하기에 늦지 않았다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지 않았으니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상승 가능성이 있겠죠. 비욘드 브로크 씨이오가 xrp가 유일한 규제 자산으로 기관 채택을 가속화할 것이다. SEC 소송이 끝나면 xrp는 미국에서 유일하게 규제되는 암호화폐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이는 기관의 채택과 거래량 증가로 이어질 것이다. 실제로 많은 기관과 은행들 그리고 거래소들 기다리고 있죠. 리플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기를. 그렇다면 리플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 디지털 어센션 그룹의 이사이자 비욘드 브로크 엘엘씨의 씨이오인 제이크 클레버는 SEC 대 리플 소송이 종료되면 xrp가 미국에서 유일하게 규제되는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로 인해 xrp는 독보적인 위치로 올라서 기관의 채택과 거래소의 거래량 증가를 이끌 것이다. 이런 부분 때문에 다음 불장에서는 리플 xrp가 선두에 설 것이라는 거죠. 리플의 가격이 마구마구 뛰게 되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이더를 포함한 알트코인들까지 상승해 줄 수 있겠죠. 그리고 대형 금융기관, 은행들이 xrp를 자연스럽게 채택하게 될 것이고 거래소들 또한 xrp를 상장시킬 것이며 그로 인한 가격은 급상승하게 되겠죠. 클라버는 블랙스완 캐피털리스트 유튜브 채널의 최신 에피소드에서 버산 알자라와의 대담에서 말합니다. 소송을 통해 몇 가지 다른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러한 자산에 대한 의회 입법이 있기 전에 소송이 종료된다고 가정하면 명확성을 가진 것은 리플 하나뿐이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그렇다면 다른 모든 것들이 명확성이 없는 상황에서 이 금융기관들은 어떻게 할까? 리플만이 규제의 명확성을 가져버렸는데 금융기관 그들이 가진 모든 것에서 뛰쳐나와 xrp에 쏟아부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 모든 물량이 거래소로 이동하면 리플의 시장 가격은 과연 어떻게 될까?
리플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오고 최초로 명확성을 가지게 되는 리플, 리플만이 명확성을 가져버린다. 그렇다면 금융기관들은 선택할 것도 없이 리플을 선택할 것이고 물량은 거래소로 쏟아질 것이다. 사실 명확성이 없어도 리플을 이용할 수밖에 없죠. 지금 리플은 뭐 소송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전세계 중앙은행들에서는 이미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런 부분에서 미국이 리플을 가지고 뭔 짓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이래서 리플의 소송은 악재가 아닌 호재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들의 음모다. 작전이다. 자넷 옐런, 갈링하우스, 게리 겐슬러 모두 한 통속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지 않습니까? 뭐 아무튼 저는 살짝 생각해 보고요. 뭐, 뭐 어쨌든 저희는 xrp로 부를 얻기만 하면 되겠죠. 이런 정보들, 계획들을 한번 읽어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런 음모론적인 생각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투자하시는데 더 좋은 방향을 잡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국내 사이트보다 해외 사이트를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해외 사이트는 저희 단톡방 상단에 링크를 다 걸어 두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와 같이 보내드리고요. 자, 내용 다시 보시면 클레버는 많은 사람들이 믿는 것과 달리 SEC 소송이 실제로는 리플에 많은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고 강조했다. 재적 이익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소송의 부정적인 영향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에 집중해야 한다. 클레버의 최근 발언은 SEC 소송이 리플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고 믿는 소수의 업계 리더들의 정서를 반영하고 있다. 비트보이 아십니까? 유명하죠? 비트보이로 널리 알려진 벤 암스트롱. 이전에 리플이 재판을 거쳐 비증권으로 분류된 유일한 디지털 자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한 적 있죠. 비트보이는 비증권으로 분류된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은 어떠한 재판도 받지 않았다. 소송은 리플에 대한 수요를 끌어올릴 것이며 다음 상승장에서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으로 믿는다. 많은 인플루언서들, 전문가들이 리플의 떡상을 예상하고 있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 그리고 투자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맞다, 뭐 오른다, 내린다 이런 논쟁은 전혀 필요가 없겠죠. 본인의 신념이 중요합니다. 선택은 본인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게 맞겠죠. 남을 비판하거나 뭐 어리석다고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댓글에 뭐 리플은 쓰레기다, 리토속, 리토속. 저는 그래서 댓글에 뭐 리플은 쓰레기다, 리토속, 리토속 뭐 이렇게 달아주시는 분들 또한 존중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또한 아무 생각 없이 그런 댓글을 달진 않으셨겠죠. 아무 생각 없이 달진 않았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이 증권으로 지정되면 어떻게 될까?
클레버는 이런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합니다. 증권이 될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만약 엑스알피가 증권으로 분류된다면 엑스알피로 거래를 전송하는 기관들은 거래를 촉진하기 위해 브로커, 딜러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할 것이고 또한 주요 영향 중 하나는 과세 방식이 될 것이다. 사람들이 현재 리플을 보유하거나 매수하지 않는 주된 이유는 리플이 화폐인지 상품인지 증권인지 등 어떻게 과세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리플을 증권으로 분류하면 리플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의 수가 제한될 것이다. 증권으로 규제되면 거래소가 자산을 거래하는데 방해가 될 것이며 음, 하지만 업홀드 거래소는 증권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이다. 거래소들은 증권을 거래할 수 있는 권한이 지금 없기 때문에 라이센스를 다시 등록하거나 새로운 거래소를 만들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즉 거래소에서 리플의 거래가 막혀버리겠죠. 이것은 리플뿐만이 아닙니다. 리플이 만약 소송에서 지게 되고 증권으로 분류가 된다면 에스이씨의 규제 틀 안으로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까지 증권 여부에 휘말리면서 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 있겠죠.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업홀드 거래소는 SEC 소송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xrp 거래를 계속하고 있다. 그 이유는 증권거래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지만 코인베이스와 같은 거래소는 그렇지 않다. 뭐 대다수의 거래소들이 증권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지 않죠. 클레버는 법원이 리플을 증권으로 분류할 경우 이들 거래소들이 증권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리플을 거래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많은 데이터들이 리플의 승소를 예상하고 있고 리플의 떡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얻고 이해하시고 판단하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신다면 앞으로 좋은 투자 방향을 잡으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공시 사이트는 crypto 시장에서 기관 투자자들, 세력들, 고래라고 하죠. 이런 기관에서 직접적으로 기업에 대한 공시를 실시간으로 나올 때마다 휴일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이슈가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항상 팩트 기반으로 전부 기재가 되어 있고요. 믿을 만한 곳에서 나오는 정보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싶으신 공시를 뭐 클릭만 한다면 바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해외 공시 사이트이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고 뭐 한국어로 번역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시간대별로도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국내 언론 사이트들은 이 같은 해외 사이트를 보고 작성을 하는 기사들로 나오기 때문에 정확성도 떨어지고 정보도 하루 정도 늦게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국내 사이트보다 해외 사이트에서 바로바로 빠르게 정보를 입수하셔야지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사이트를 모르고 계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공일공 오육구삼 칠사칠칠 이 번호로 문자로 쉽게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문자로 공시 사이트 링크를 바로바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공시 사이트 들어와 보시면 검색란에 뭐 리플에 대한 게 궁금하시다 싶으면 이렇게 xrp를 쳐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에스이씨에 관한 게 궁금하다 싶으면 이렇게 SEC 이렇게 치시면 관련 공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모여 계신 단톡방이 있고 뭐 이 년째 무료로 모든 정보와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올 때마다 내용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언급하지 않은 단기적 관점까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단톡방 상단에 공시 사이트 다섯 곳에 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저장하셔도 되고요. 악재와 호재 관련 이슈가 있는 즉시 바로바로 단톡방에 그 이유와 설명을 올려드리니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공시 사이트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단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면 투자 방향 잡으시는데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재생되는 영상입니다. 미국 백악관이 자국 경제에 재앙적인 결과가 되리라며 디폴트, 채무 불이행은 선택지가 될 수 없다고 강조했다. 커린 잠피에어 백악관 대변인은 이십삼 일 정례 브리핑에서 어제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생산적인 회동을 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잠피에어 대변인은 양측 모두 디폴트는 선택지가 아니다 라는 점을 재확인했다. 예산 합의에 이르는 것만이 우리가 나아갈 길이다. 미국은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지출 삭감을 요구하는 공화당과 전년도 동일 수준을 원하는 백악관 간 대치로 디폴트 위기에 있다. 재무부는 오늘 유월 일일을 데드라인으로 제시했다. 바이든 대통령과 매카시 의장은 지난 구일과 십육일에 이어 히로시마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의 이후인 이십이일까지 세 차례에 걸쳐 만났으나 이렇다 할 합의점을 찾지 못했다. 잠피에어 대변인은 만약에 디폴트 사태를 재앙적이라고 표현하며 사상 첫 디폴트는 미국 국민과 경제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디폴트가 초래될 경우 최대 팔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불황을 초래하며 미국의 국제적 위상도 해를 입을 것이다. 디폴트는 지난 이 년 미국이 만들어낸 역사적인 경제적 진전을 깎아먹을 것이다. 미국은 빚을 떼어먹는 나라가 아니다. 우리는 청구서를 지불한다. 미국은 디폴트의 역사가 없으며 앞으로도 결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전 세계적으로 탈달러화의 붐이 일고 있고 달러의 몰락 그리고 미국의 권력이 점점 약해지려는 모습을 하고 있죠. 하지만 미국은 위기가 올 때마다 그들의 정책으로 인해 극복을 했었고 이번에는 과연 어떤 식으로 위기를 극복할까? 미국이 위험하다. 경제적 재앙이다. 이런 데이터들은 계속 쏟아지고 있죠. 하지만 미국이 과연 무너질까? 왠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계속해서 나오는 미국의 위기의 데이터들은 미국이 이번을 기회로 먼 일을 벌이려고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런 경제적 재앙을 극복할 수 있는 수단으로 비트코인과 금을 보유하라는 많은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들 또한 금을 사 모으고 있죠. 그리고 금 반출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좋죠. 물론 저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하지만 저는 비트코인보다 xrp가 먼저 인류에게 쓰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징적인 비트코인보다도 인류에게 화폐의 도구로서 쓰일 수 있게 진화하고 있는 xrp가 비트코인보다 먼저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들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졌지만 아직도 암호화폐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전 세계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죠. 그리고 투자하고 있는 이십 퍼센트조차도 암호화폐가 미래의 화폐의 도구로서 쓰일 것이라고 확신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xrp가 기축통화가 되고 전 세계의 화폐로서 쓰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극히 적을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아직도 리플을 보유하기에 늦지 않았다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지 않았으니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상승 가능성이 있겠죠. 비욘드 브로크 씨이오가 xrp가 유일한 규제 자산으로 기관 채택을 가속화할 것이다. SEC 소송이 끝나면 xrp는 미국에서 유일하게 규제되는 암호화폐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이는 기관의 채택과 거래량 증가로 이어질 것이다. 실제로 많은 기관과 은행들 그리고 거래소들 기다리고 있죠. 리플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기를. 그렇다면 리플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
디지털 어센션 그룹의 이사이자 비욘드 브로크 엘엘씨의 씨이오인 제이크 클레버는 SEC 대 리플 소송이 종료되면 xrp가 미국에서 유일하게 규제되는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로 인해 xrp는 독보적인 위치로 올라서 기관의 채택과 거래소의 거래량 증가를 이끌 것이다. 이런 부분 때문에 다음 불장에서는 리플 xrp가 선두에 설 것이라는 거죠. 리플의 가격이 마구마구 뛰게 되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이더를 포함한 알트코인들까지 상승해 줄 수 있겠죠. 그리고 대형 금융기관, 은행들이 xrp를 자연스럽게 채택하게 될 것이고 거래소들 또한 xrp를 상장시킬 것이며 그로 인한 가격은 급상승하게 되겠죠. 클라버는 블랙스완 캐피털리스트 유튜브 채널의 최신 에피소드에서 버산 알자라와의 대담에서 말합니다. 소송을 통해 몇 가지 다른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러한 자산에 대한 의회 입법이 있기 전에 소송이 종료된다고 가정하면 명확성을 가진 것은 리플 하나뿐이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그렇다면 다른 모든 것들이 명확성이 없는 상황에서 이 금융기관들은 어떻게 할까? 리플만이 규제의 명확성을 가져버렸는데 금융기관 그들이 가진 모든 것에서 뛰쳐나와 xrp에 쏟아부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 모든 물량이 거래소로 이동하면 리플의 시장 가격은 과연 어떻게 될까? 리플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오고 최초로 명확성을 가지게 되는 리플, 리플만이 명확성을 가져버린다. 그렇다면 금융기관들은 선택할 것도 없이 리플을 선택할 것이고 물량은 거래소로 쏟아질 것이다. 사실 명확성이 없어도 리플을 이용할 수밖에 없죠. 지금 리플은 뭐 소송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전 세계 중앙은행들에서는 이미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런 부분에서 미국이 리플을 가지고 뭔 짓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이래서 리플의 소송은 악재가 아닌 호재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들의 음모다. 작전이다. 자넷 옐런, 갈링하우스, 게리 겐슬러 모두 한 통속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지 않습니까? 뭐 아무튼 저는 살짝 생각해 보고요. 뭐, 뭐 어쨌든 저희는 xrp로 부를 얻기만 하면 되겠죠. 이런 정보들, 계획들을 한번 읽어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런 음모론적인 생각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투자하시는데 더 좋은 방향을 잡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국내 사이트보다 해외 사이트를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해외 사이트는 저희 단톡방 상단에 링크를 다 걸어 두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와 같이 보내드리고요.
자, 내용 다시 보시면 클레버는 많은 사람들이 믿는 것과 달리 SEC 소송이 실제로는 리플에 많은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고 강조했다. 재적 이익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소송의 부정적인 영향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에 집중해야 한다. 클레버의 최근 발언은 SEC 소송이 리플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고 믿는 소수의 업계 리더들의 정서를 반영하고 있다. 비트보이 아십니까? 유명하죠? 비트보이로 널리 알려진 벤 암스트롱. 이전에 리플이 재판을 거쳐 비증권으로 분류된 유일한 디지털 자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한 적 있죠. 비트보이는 비증권으로 분류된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은 어떠한 재판도 받지 않았다. 소송은 리플에 대한 수요를 끌어올릴 것이며 다음 상승장에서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으로 믿는다. 많은 인플루언서들, 전문가들이 리플의 떡상을 예상하고 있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 그리고 투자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맞다, 뭐 오른다, 내린다 이런 논쟁은 전혀 필요가 없겠죠. 본인의 신념이 중요합니다. 선택은 본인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게 맞겠죠. 남을 비판하거나 뭐 어리석다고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댓글에 뭐 리플은 쓰레기다, 리토속, 리토속. 저는 그래서 댓글에 뭐 리플은 쓰레기다, 리토속, 리토속 뭐 이렇게 달아주시는 분들 또한 존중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또한 아무 생각 없이 그런 댓글을 달진 않으셨겠죠. 아무 생각 없이 달진 않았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이 증권으로 지정되면 어떻게 될까? 클레버는 이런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합니다. 증권이 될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만약 엑스알피가 증권으로 분류된다면 엑스알피로 거래를 전송하는 기관들은 거래를 촉진하기 위해 브로커, 딜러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할 것이고 또한 주요 영향 중 하나는 과세 방식이 될 것이다. 사람들이 현재 리플을 보유하거나 매수하지 않는 주된 이유는 리플이 화폐인지 상품인지 증권인지 등 어떻게 과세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리플을 증권으로 분류하면 리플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의 수가 제한될 것이다. 증권으로 규제되면 거래소가 자산을 거래하는데 방해가 될 것이며 음, 하지만 업홀드 거래소는 증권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이다. 거래소들은 증권을 거래할 수 있는 권한이 지금 없기 때문에 라이센스를 다시 등록하거나 새로운 거래소를 만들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즉 거래소에서 리플의 거래가 막혀버리겠죠. 이것은 리플뿐만이 아닙니다. 리플이 만약 소송에서 지게 되고 증권으로 분류가 된다면 에스이씨의 규제 틀 안으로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까지 증권 여부에 휘말리면서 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 있겠죠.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업홀드 거래소는 SEC 소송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xrp 거래를 계속하고 있다. 그 이유는 증권거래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지만 코인베이스와 같은 거래소는 그렇지 않다. 뭐 대다수의 거래소들이 증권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지 않죠. 클레버는 법원이 리플을 증권으로 분류할 경우 이들 거래소들이 증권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리플을 거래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많은 데이터들이 리플의 승소를 예상하고 있고 리플의 떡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얻고 이해하시고 판단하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신다면 앞으로 좋은 투자 방향을 잡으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공시 사이트는 crypto 시장에서 기관 투자자들, 세력들, 고래라고 하죠. 이런 기관에서 직접적으로 기업에 대한 공시를 실시간으로 나올 때마다 휴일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이슈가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항상 팩트 기반으로 전부 기재가 되어 있고요. 믿을 만한 곳에서 나오는 정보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싶으신 공시를 뭐 클릭만 한다면 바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해외 공시 사이트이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고 뭐 한국어로 번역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시간대별로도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국내 언론 사이트들은 이 같은 해외 사이트를 보고 작성을 하는 기사들로 나오기 때문에 정확성도 떨어지고 정보도 하루 정도 늦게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국내 사이트보다 해외 사이트에서 바로바로 빠르게 정보를 입수하셔야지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사이트를 모르고 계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공일공 오육구삼 칠사칠칠 이 번호로 문자로 쉽게 숫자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문자로 공시 사이트 링크를 바로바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공시 사이트 들어와 보시면 검색란에 뭐 리플에 대한 게 궁금하시다 싶으면 이렇게 엑스알피를 쳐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에스이씨에 관한 게 궁금하다 싶으면 이렇게 SEC 이렇게 치시면 관련 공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모여 계신 단톡방이 있고 뭐 이 년째 무료로 모든 정보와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올 때마다 내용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언급하지 않은 단기적 관점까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단톡방 상단에 공시 사이트 다섯 곳에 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저장하셔도 되고요. 악재와 호재 관련 이슈가 있는 즉시 바로바로 단톡방에 그 이유와 설명을 올려드리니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공시 사이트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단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면 투자 방향 잡으시는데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